안녕하세요. 암호화폐에 대한 이야기들 음, 듣다 보면요. 특정 인플루언서들이 던지는 그런 자극적인 비판에 귀가 솔깃해질 때가 많죠.
네네, 많죠.
이더리움은 프라이버시가 꽝이다 라거나 비트코인만이 진정한 디지털 금이다 뭐 이런 주장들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월가의 가장 똑똑한 돈, 그러니까 가장 보수적으로 움직이는 기관들은 정작 다른 방향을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오늘 저희는 딱 하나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왜 월가의 고수들은 비트코인이 아닌 이더리움을 그들의 미래 재무제표에 올리려 하는가? 그 답을 찾기 위해 저희가 프라이버시, 수익률, 그리고 기업 구조라는 세 개의 문을 차례로 열어볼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약간 그런 단편적인 기능 비교를 좀 넘어서려고 해요. 왜 특정 네트워크의 구조와 경제 모델이 장기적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만들어내는지 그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아, 구조와 경제 모델이요?
네. 단순히 코인 가격을 맞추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이 만들어갈 인터넷 금융의 최종 그림, 그 엔드게임이 무엇인지 함께 그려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 프라이버시부터 바로 열어보죠. 보통 익명성 하면 지캐시 같은 코인들을 떠올리잖아요.
네, 대부분 그렇죠.
그런데 자료에서는 오히려 이더리움의 프라이버시가 구조적으로 훨씬 강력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건 좀 상식과는 다른 이야기 같은데요?
아, 바로 그 지점이 어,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첫 번째 포인트예요. 여기서 익명 송금과 익명 금융 활동이라는 완전히 다른 두 개념을 구분해야 해요.
개념이요?
네, 지캐시가 제공하는 프라이버시는 뭐랄까 현금 봉투에 돈을 넣어서 전달하는 거랑 비슷해요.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보냈는지 감추는 거죠.
아, 현금 봉투.
네, 물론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기술이지만 딱 거기까지입니다.
현금 봉투라. 되게 직관적이네요. 그럼 이더리움이 제공하는 건 뭔가요? 더 큰 봉투 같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더리움이 그 제이케이 롤업 기술을 통해 구현하려는 건 완벽한 신분 위장에 가까워요.
신분 위장이요?
네. 단순히 돈을 몰래 보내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가상의 신분으로 은행에 가서 브이아이피 창구의 모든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과 같죠. 계좌를 틀고 대출 심사를 받고 펀드에 가입하고 이 모든 금융 활동을 누구도 나의 실제 신원과 연결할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와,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와, 그건 정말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지캐시는 거래를 숨겨주는 거고 이더리움은 금융 시스템 안에서 활동하는 존재 자체를 숨겨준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정확해요.
근데 비트코인이나 지캐시는 왜 이런 걸 못하는 건가요? 기술적으로 더 어려운가요?
기술의 난이도라기보다는 설계 철학의 근본적인 차이 때문이에요.
철학의 차이요?
네. 비트코인이나 지캐시는 스마트 계약 기능이 없거나 아주 제한적이거든요.
그들의 기반은 가치 전송이라는 단 하나의 목적에만 맞춰져 있어요. 반면 이더리움은 처음부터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금융을 위한 플랫폼으로 설계되었고요.
그 말씀을 들으니까 이런 비유가 떠오르네요. 비트코인이 오직 덧셈 뺄셈만 되는 클래식한 계산기라면 이더리움은 그 위에 어떤 프로그램이든 설치할 수 있는 스마트폰 운영체제 OS 같다는 느낌이요.
네네.
맞게 이해한 건가요?
와, 네, 바로 그 지점이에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그 운영체제라는 특성 때문에 개발자들이 상상하는 모든 금융 서비스를 앱처럼 만들어서 올릴 수 있는 거죠.
아, private DeFi라는 건 결국 이더리움이라는 OS 위에 프라이버시라는 아주 강력한 보안 앱을 설치하는 것과 같아요. 다른 네트워크들은 애초에 이런 앱을 설치할 OS 자체가 없는 셈이고요. 이게 바로 구조적 우위의 첫 번째 증거입니다.
결국 이 강력한 프라이버시 기능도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이라는 기본 구조 위에서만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그렇다면 그 기본 구조가 자산 자체의 경제적 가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들여다봐야겠네요. 사실 여기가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두 번째 문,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일 텐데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월스트리트가 주목하는 진짜 마법이 시작돼요. 바로 실질 수익, 리얼 일드라는 개념이죠.
실질 수익이요?
네. 이티에이치는 보유하고 네트워크에 예치, 즉 staking을 하면 네트워크 보안에 기여한 대가로 보상을 받아요. 근데 이건 단순히 은행 이자 같은 개념을 넘어서요. 시스템 자체가 스스로 화폐 가치 하락, 즉 인플레이션을 이겨내도록 설계되었다는 뜻이거든요.
잠시만요. 인플레이션을 이기도록 설계가 됐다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이더리움의 staking 수익률은요, 이게 항상 신규 발행량보다 높게 유지되도록 알고리즘이 짜여 있거든요.
음. 아.
쉽게 말해서 새로 찍어내는 돈보다 제가 보상으로 받는 돈이 항상 더 많은 구조인 거죠. 자산을 그냥 들고만 있어도 그 자산의 구매력이 저절로 늘어나는 구조인 셈이에요.
와.
반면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자체 수익률이 영 퍼센트예요. 금처럼 그냥 사놓고 가격이 오르기만을 기도해야 하죠.
알겠습니다. 이더리움은 staking으로 수익이 생긴다는 건데 아마 비트코인 지지자들은 이렇게 반박할 것 같아요. 그런 인위적인 수익은 결국 가짜다. 진짜 가치는 오직 누구도 바꿀 수 없는 희소성에서 나온다고요.
그렇죠.
이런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 희소성이라는 가치를 지키는 데 드는 비용을 생각해보면 답이 바로 나와요.
비용이요.
네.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채굴자들이 막대한 양의 전기를 써가면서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어야 유지돼요. 그들은 이 엄청난 전기세와 장비 유지비를 내야만 하죠. 그 돈이 어디서 나올까요?
아, 보상으로 받은 비트코인을 팔아서 그걸 충당하겠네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이걸 이제 채굴자 매도 압력, miner sell pressure라고 불러요.
비트코인 시스템은 구조적으로 매일 시장에 비트코인을 내다 팔아야만 유지되는 숙명을 갖고 있어요.
가격을 누르는 힘이 항상 존재한다는 뜻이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지분 증명으로 전환된 이더리움은 더 이상 채굴자가 없어요. 이런 구조적인 매도 압력이 원천적으로 사라진 겁니다.
매도 압력이 사라진 것만으로도 대단한데 자료를 보니까 심지어 공급량이 줄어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아이피 오일오구라는 것 때문이라는데 이건 또 뭔가요?
이아이피 오일오구는 아주 중요한 업그레이드였어요. 이걸 인터넷 쇼핑의 기본 배송비 정책이라고 생각해보면 좀 쉬워요.
기본 배송비요?
네. 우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 즉 가스비를 내는데 이아이피 오일오구는 그 수수료의 일부를 아예 시스템에서 태워 없애버리는 거예요. 영원히요.
태워 없앤다고요? 그럼 네트워크 사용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시장에 있는 ETH 총량이 계속 줄어든다는 건가요?
바로 그거예요. 네트워크가 활발해질수록 이티에이치가 시장에서 영원히 사라지는 디플레이션 압력이 생기는 거죠.
와.
자, 이제 두 자산을 다시 비교해 볼까요? 한쪽은 자체 수익률 영 퍼센트에 시스템 유지를 위해 끊임없이 매도 압력이 발생하는 자산.
네.
다른 한쪽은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실질 수익을 주면서 네트워크가 흥할수록 오히려 총량이 줄어드는 자산. 가치 저장 수단이라는 관점에서 과연 어떤 쪽에 더 구조적으로 우월할까요? 월스트리트는 이 질문에 이미 답을 내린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쯤 되니 세 번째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네요. 펀드스트랫의 톰 리나 골드만삭스 출신의 조셉 샤롬 같은 월가의 거물들이 왜 그렇게 이더리움에 주목하는지 말이에요.
네네.
그들은 단순히 이티에이치를 사는 걸 넘어서 뭐 ETH 기반 재무회사 같은 걸 설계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그들은 이더리움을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단순한 가치 저장 자산이 아니라 생산자 자산, productive asset으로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생산자 자산이요?
네, 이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만약 어떤 기업이 재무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한다고 상상해보세요. 그건 그냥 회사 금고에 금괴를 쌓아두는 것과 같아요. 가격이 오르길 바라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 자산 자체로는 단 일 원의 현금 흐름도 만들어내지 못해요.
잠시만요. 그럼 기업이 이티에이치를 보유한다는 건 단순히 자산을 금고에 넣는 게 아니라 그 자산이 스스로 돈을 벌어오는 자동화된 사업부를 하나 갖게 되는 셈이네요.
오, 이게 자료에서 말하는 디에이에이티, 탈중앙화 자율재무기구의 핵심 아이디어인가요? 정확히 짚으셨어요. 그게 바로 핵심입니다. 기업은 보유한 이티에이치를 staking해서 국채 이자처럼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어요. 혹은 다양한 DeFi 포트폴리오에 예치해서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할 수도 있고요.
아,
더 이상 수동적인 보유자가 아니라 인터넷 금융 생태계에 참여해서 돈을 버는 경제활동 참여자가 되는 거죠.
와. 자산을 활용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새로운 사업 모델까지 설계할 수 있다니. 비트코인을 기반으로는 이런 사업 모델은 상상하기 어렵겠네요.
불가능에 가깝죠.
바로 이 지점 때문에 ETH 기반 사업 모델이 BTC 기반 모델보다 훨씬 더 확장성이 큰 거예요.
음,
이티에이치는 다가올 인터넷 금융 시대의 기반 생산수단 역할을 하거든요. 마치 산업시대의 토지나 공장 설비처럼 그 자체로 부가가치를 계속 창출해내는 자산인 셈이죠.
자, 그럼 이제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는 것 같네요. 프라이버시를 지키면서 금융활동을 할 수 있고, 자산 자체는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수익을 만들어내고, 기업들은 이걸 활용해 새로운 사업까지 만들고요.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이더리움이 그리는 엔드게임, 최종 목적지는 대체 뭔가요?
모든 조각이 하나의 거대한 그림으로 완성되고 있어요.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롤업 기술이 확장성 문제를 해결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길을 열어줘요.
네.
그 길 위에서 ZK 기술이 프라이버시라는 완벽한 보호막을 씌워주고요. 이 두 가지가 결합되면서 비로소 수십억 명이 안전하고 빠르고 또 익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대한 금융 레이어가 인터넷 위에 완성되는 거예요.
잠시 생각하다가 정말 그러네요. 보통 기술 경쟁이라고 하면 속도, 비용만 생각하기 쉬운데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쟁이군요.
맞아요.
마치 누가 최고의 자동차 엔진을 만드냐는 경쟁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누가 가장 거대한 교통 시스템 전체를 구축하느냐의 싸움이었던 거네요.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더리움은 인터넷 금융을 위한 운영체제, 오에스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금융의 운영체제?
네. 우리가 컴퓨터에서 윈도우나 맥 오에스를 기반으로 워드, 게임, 인터넷 등 모든 걸 하듯이 미래의 모든 금융 서비스들은 이더리움이라는 OS 위에서 앱처럼 개발되고 실행될 거라는 게 이들이 보는 미래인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우리 네트워크가 더 빨라요 또는 수수료가 더 싸요 같은 주장만으로는 이 거대한 흐름을 절대 대체할 수 없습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소음이 아니라 구조를 보라는 메시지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나 뭐 특정 인플루언서의 자극적인 주장에 흔들리기보다 이더리움이라는 시스템이 가진 근본적인 구조와 경제적 우위를 깊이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해 보여요.
네, 실제 가장 깊이 있는 분석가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왜 다른 수많은 대안을 제쳐두고 이더리움을 선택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구조적으로 들여다보는 시간이었어요. 이더리움의 엔드게임은 더 이상 막연한 상상이 아니라 이미 구체적인 기술적, 경제적 형태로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거죠.
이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오 년, 십 년의 시장을 보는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제공해 줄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미래의 금융이 지금의 인터넷처럼 우리 삶의 기본 기능이 된다면 그 거대한 금융 시스템의 운영 체제를 소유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